할머니 쪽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남매 티비의 첫째 냥이,
삼남매 티비의 둘째 햄찌.
셋째 블랙이에요.
오늘은 핫도그를 먹어볼 거예요.
오늘은 저희가 핫도그.
근데요, 이거를 지금 준비를 하다가 핫도그가 이렇게 됐어요. 저는 이게 핫도그가 무거워서 이렇게 들고 있으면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들고 있었더니 이게 이렇게 됐네요. 먹어볼게요.
음! 저도요.
맛있다.
음, 음.
음, 음.
치즈가 그냥 잘 나오고
음.
기름기를 먹으면 안 되네.
음, 이거 치즈예요? 음.
금방 탈고.
음,
그래서 과자도 안 먹고 그래서 안 먹는 거야.
초코파이 사다 놨는데.
아, 그거 뭐 언제 보니까 내가 언제 그렇게 따로 사다 놨어. 저 좋아하던 초코파이도 사다 놨잖아.
요, 여기가 안 보입니다. 여기가 내려와서 안 보입니다. 아!
근데 너무 옷 벗고 있잖아.
음, 진짜 맛있다. 아. 아! 뭐야? 이게 무슨 이렇게 돼?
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이.
아빠 미안한데 우유 좀 따라줄 수 있을까요? 아, 그렇구나.
하와이야.
마을 공부에서 먹고 쌀 보냈다.
목말라.
십 킬로그램.
그럼 물 좀 마실게.
아,
이거 들고 갈 수가 없잖아.
별로다. 네 몸에 많이 떨어졌을 텐데.
목말라.
설탕이.
사진 찍으면서 물 갖다 줄게. 아,
아니, 냅둬, 냅둬, 나갈게.
아니에요.
배달해야지. 사진 찍는 중이잖아.
이거 하, 해도 아무것도 안 해. 그냥 쳐다봐.
안녕아.
응?
안녕하가 뭐지?
지들이 찍는 건지 보, 보는 건지 구, 구분이 분간이 안 돼.
아, 아, 아. 음, 맛있다. 음. 오.
이거 맛있어요.
어, 이런.
음, 이게 조금 식어서 아주 조금.
이게 왜 이렇게 자꾸 나와?
그리고 치즈가 아까보다는 좀 덜 늘어나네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물 다 먹어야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이렇게 먹어, 이렇게.
쫄리는 거 봤죠? 진짜 쫄리는 거. 나 너무 춥다.
내가 지금
안 돼, 안 돼. 말하지 마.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찍지 말자는 거야. 응, 대박.
아, 아까 그거보다 더 길어졌어. 나도 찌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
음. 너는 그냥 핫도그야.
응.
그래, 치즈가 없어.
아니, 날 수도 있는데.
음, 맛있군.
제발 좀 내려가.
아, 옆으로 먹어, 서윤아. 입 찔려.
핫도그 먹을 때 유형은요, 감자 핫도그 먹을 때
목구멍 찔려. 옆으로 뜨고 먹어.
이렇게 땡겨, 도현아, 서연아.
감자를 이렇게 떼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어, 땡겨. 됐어.
어, 너무 많이 땡겼다.
어, 됐어.
맛있죠?
은희도 땡기고.
아! 아!
음, 너도 좀 치즈 좀 들어있네.
다 들어있는 것 같아.
음.
맛있다. 왜?
음, 맛있네.
미안해, 미안해. 내 케첩을 다 먹어버리다니. I'm sorry.
어. 참. 먹방은 쉬운 게 아니네요.
많이 먹어야지 먹방이 이렇게 한 입씩 먹어야지 먹방이 크게.
음.
음.
맛있어요.
저도요, 주.
어, 길어. 도민아, 너 몸은 잘 보이지 않게 해. 나 너무 작아서 안 보여. 나 너무
허리,
내가 일부러 가리는 거야, 너.
작아.
허리를 펴야지.
허리를 어떻게 빼요? 제 몸이 보이는데.
아, 괜찮아.
제 배꼽이 보인단 말이에요.
배꼽은 보이지도 않아.
얘가 오늘 벗고 있어요. 말하지 마. 응? 창피해. 너 언제는 옷 벗고 돌아다니잖아.
창, 창피한 거 아니야.
이거 유튜브예요.
안 창피해. 벗을 수도 있고. 그런데.
어, 야, 이거 핫도그가 떨어지기 직전인데?
이쪽 한번 먹어봐.
핫도그 또 통째로 들고 먹기. 음.
진짜 맛있어요.
뭐 찾아? 아니, 냉장고에 있잖아. 그거 말고 냉장고에.
야, 어제 사, 사온 고기?
아니, 냉장고에 양념 해놓은 거 있어. 그건 말고.
애들은 멀쩡하게 먹고 있는데 왜 나만 이렇게 돼 있지?
치즈가 그게 제일 많이 들었나 봐.
아, 이건 안에 치즈밖에 없어요.
응.
내 것도 치즈밖에 없어.
치즈가 계속 늘어나서 내려가고 있어요.
누나 이거 바로 하지 마.
그걸 먹으려면 미리 냉장고에 넣어놨다 내일 먹고.
아니, 이거 그거야.
메롱.
다진 고기.
메롱.
잔소리를 하는 거지.
<laughs> 메롱. 메롱.
빠이빠이 인사.
아니 갑자기 왜?
빠이빠이. 안 돼, 안 돼, 해야 돼.
빠이빠이.
안녕.
안녕.